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국내 부동산을 담보로 빌려준 부실채권 NPL 시장이 지난해와 비교해 약 네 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경기 침체와 금리 인상으로 대출 원리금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의 부동산 담보물이 경매 시장으로 넘어가면서 임의경매 건수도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상가, 지식산업센터, 빌라 등 담보가치가 급격히 하락한 물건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와 프로젝트 파이낸싱 위기 등에 따른 상환 유예 조치가 이천이십사 년 끝나게 되면 NPL 시장이 크게 팽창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합니다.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신한, 국민, 하나, 우리, 농협 등 오 대 은행에 매각한 NPL 규모는 총 일조 육천이백팔십육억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 매각 금액 사천백구십삼억 원과 비교하면 일 년 사이 네 배로 증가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전인 이천십구 년 연간 매각 실적 일조 사천오백구십사억 원을 뛰어넘었습니다. 올해 NPL 시장이 급성장한 건 고금리, 경기 불황 등으로 금리 부담을 버티지 못한 기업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구월 코로나십구 피해 소상인 등의 대출 원리금 상환유예 조치가 종료된 것도 NPL 시장 확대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주단으로부터 대출 원리금 상환을 유예받고 있는 피에프 개발 사업지가 내년 상반기엔 대거 부실화되면서 NPL 시장이 팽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NPL 시장 팽창과 함께 임의경매 건수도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매는 NPL 대출금을 회수하는 방법의 하나입니다. 지지옥션에 따르면 시월 말 기준 수도권 아파트 임의경매 건수는 사백이십삼 건으로 이천이십이 년 말 백오십구 건보다 이 점 육 배 증가했습니다. 고금리로 인한 직격탄을 맞은 지식산업센터, 상가 등도 경매시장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서울 관악구 신림동의 한 지식산업센터는 지하층 여섯 개 점포가 한꺼번에 임의경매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NPL 시장이 팽창하는 만큼 투자자의 선택폭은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엔피엘을 매입하려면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해서 금융권으로부터 엔피엘을 직접 인수하는 방법이 없는 데다 우회적으로 엔피엘을 매수하는 것은 위험성이 크고 수익률도 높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